네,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난임의 원인 중에 배란장애를 일으키는 분들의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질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라헬여성의원의 산부인과 전문의 이선입니다. 오늘은 난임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다낭성 난소증후군과 대사증후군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사증후군은 우리 몸에 일어나고 있는 대사가 잘못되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질환군을 통칭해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신기하게도 대부분은 맞물려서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증후군이라는 말로 포괄적으로 말을 하고 있는데, 대사증후군에서 포함이 되는 것들은 대표적인 것이 당뇨, 그리고 고혈압, 고지혈증, 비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질환들은 하나가 나빠지면 다른 게 더 나빠지고, 하나를 치료하면 다른 것도 같이 치료가 되는 특징적 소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사증후군은 우리가 보통 건강검진을 하는 것이 주로 대사증후군을 검사하는 목적으로 하는 것이 많거든요. 필수 건강검진에 포함되어 있는 간기능 검사, 그리고 간초음파 검사, 체중을 측정하는 것, 그리고 혈압을 측정하는 것, 그리고 자기의 체질량 지수를 계산하는 것, 이런 것들로 검사를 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난임의 원인 중에 배란장애를 일으키는 분들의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질환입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진단 기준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초음파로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모양을 보일 때, 그것은 어떤 것이냐면 난소 한쪽마다 동난포라고 해서 배란이 되기 전 대기 상태인 난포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한쪽 난소에 12개 이상 보일 때 다낭성 난소의 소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남성 호르몬의 증가 소견이 있을 때, 세 번째는 생리가 불규칙할 때, 두 가지만 만족을 시켜도 다낭성 난소증후군으로 진단이 됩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왜 생기느냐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다만 태어나는 순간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될 사람은 정해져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생기는 그런 기전에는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인슐린이라는 그 물질이 우리 몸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결과를 일으키고 또 질환에 관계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이 올라가거나 당뇨가 생기거나 고지혈증이 생기거나 하는 대사증후군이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한테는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어떤 보고에서는 60% 이상이 그런 대사증후군을 가지고 있다, 더 높게 빈도를 보고하는 보고도 있습니다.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문제점은 크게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생리가 불규칙해서 자궁에 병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생리가 불규칙한 분들은 규칙적으로 생리를 유도해서 자궁에 병이 생기지 않고 앞으로 건강하게 살고 건강한 임신과 출산을 할 수 있도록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한 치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다른 문제들, 당뇨라든지 고혈압이라든지 고지혈증이라든지 비만이라든지 남성 호르몬 과다라든지 이렇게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여러 가지 질환들에 대한 치료를 같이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스펙트럼 질환이라고 해서 굉장히 심한 사람이 있고 굉장히 경한 사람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런 대사증후군 중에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도 있고 질환이 병합되어 있는 것이 다 다른 케이스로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그 문제점을 같이 해결해 주는 것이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경우에는 굉장히 경한 분도 있고 심한 케이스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대사증후군이나 고혈압, 비만, 당뇨 등을 같이 가지고 있는 다낭성 난소 증후군 환자라면 유산의 확률이 올라간다고 돼 있습니다. 다낭성 난소 증후군은 인슐린하고 많이 맞물려 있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많이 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같이 병발될 수 있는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비만 등의 예방을 위해서는 야채를 많이 드시고 지방을 멀리하고 섬유소를 많이 섭취하고 저탄수화물 고단백 식단을 하시는 것이 좋고, 이를 위해서 지중해 식단이라고 생선이나 야채를 많이 먹는 그런 식의 식단을 하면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치료에 저희가 메폴민이라는 약을 쓰고 있고 배란 유도제에는 페마라라는 약을 쓰고 있습니다. 이 메폴민이라는 약은 내과에서 당뇨병을 치료할 때 쓰는 약인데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한테 이거를 먹였더니 월경이 불규칙적으로 되는 거예요. 이 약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키는 약이어서 배란 과정에도 관여를 해서 배란 과정 자체도 좋아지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 한 가지 이노시톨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것은 사실 약은 아니고 건강보조제 같은 거거든요. 인슐린 저항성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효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서 특히 다낭성 환자들 중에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한테 쓰면 생리가 규칙적으로 됐다 이런 증언들이 많아요. 이런 이노시톨을 드시는 것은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오늘 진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치료와 대사증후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 건강한 임신과 출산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